안녕하세요. 집플랫입니다. 이번 영상은 부천시 내동 신축 아파트에 나왔는데요. 이곳은 마지막 잔여 다섯 세대를 첫 분양가에서 삼천만 원 특가 할인 중입니다. 버스 정류장이 도보 일 분 내에 있고 차량으로 춘의역과 인근의 부천 아이씨, 신월 아이씨도 있어 이동도 편리합니다. 초중고와 내동 어린이공원 모두 도보권에 있어 자녀들 키우시기에도 좋은 지역인데요. 한 개동 십일 층 스물다섯 세대이고 전용면적 열여덟 평, 실평 스물다섯 평으로 방 세 개, 욕실 두 개로 이루어진 구조입니다. 분양가는 사억대 중반, 실입주금은 무입주로 가능합니다. 그럼 전실부터 소개해드릴게요.
집플랫.
전실의 크기가 매우 좋은데요. 키 큰 신발장 네 칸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 벤치와 거울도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아래쪽에 띄움 시공되어 있고 전체 소등 스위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삼연동 중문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. 거실의 크기는 사천백으로 매우 여유롭습니다. 전창도 크게 되어 있어 뻥 뚫린 시야는 개방감에도 좋은데요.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도 잘 들어옵니다. 양쪽 벽면은 포세린 타일과 템바보드로 되어 있는데요. 양쪽 아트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사 인에서 육 인 소파를 놓아도 충분하고 어느 쪽이든 취향에 맞게 티비나 소파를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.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 천장은 매립 등으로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. 삼성 무풍 에어컨도 무상으로 제공됩니다. 그럼 주방으로 이동해 볼게요. 주방은 거실과 분리형으로 전체가 화이트톤으로 깔끔한데요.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은 사 인에서 육 인 식사가 가능하고 앞뒤로 무릎 공간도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옆쪽으로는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도 마련되어 있고 추가적인 수납도 가능합니다. 안쪽 주방으로는 삼 구 가스쿠탑과 후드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상부장과 하부장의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효율적인 수납도 가능합니다. 이쪽으로는 싱크볼도 크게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어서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안쪽으로 냉장고 세 대 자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일 번 방입니다. 일 번 방 크기는 삼천에 이천팔백으로 성인 자녀분이 쓰시기에도 넉넉한 공간입니다.
이 번 방입니다. 이 번 방 크기는 이천팔백에 이천오백으로 이 방은 베란다와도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. 자녀분이 쓰시기에도 공간 넉넉하고 가족 구성원에 맞게 드레스룸이나 멀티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베란다 공간도 넉넉합니다. 보일러 잘 설치되어 있고 수전도 마련되어 있어서 세탁기와 건조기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창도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나 채광에도 좋고 넉넉한 공간으로 남는 공간은 빨래를 널으시거나 잔짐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쪽에는 추가 공간이 있는데요. 이쪽에 잔짐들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메인 욕실의 크기는 무난합니다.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세면기와 양변기, 수건장도 기본 구성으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삼 번 방 안방입니다. 침실과 욕실로 구분되어 있고 큰 침대가 들어가도 넉넉한 공간입니다. 창도 크게 되어 있고 남향으로 채광도 잘 들어옵니다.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남는 공간은 시스템장이나 붙박이장을 설치하셔도 되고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안쪽에는 추가 공간도 있는데요. 이쪽에 화장대를 설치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방 욕실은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 샤워 일체형 세면대와 양변기, 수건장으로 기본 구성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실내는 다 소개시켜드렸고 아래로 내려가서 주차장 안내해 드릴게요. 주차장은 지상 주차로 세대당 한 대씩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. 방문 예약이 필요하시거나 실입주금이 조금 부족하셔도 상단의 매물번호 확인 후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